일단 제가 초보 유튜버라 <laughs> 이런 자리는 처음이라. <laughs> 네. 빵이라는 게 좀 모양도 딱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. 그래서 소재적으로 좀 한번 정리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, 처음에 생각한 건 요새는 좀 친환경이라서 <laughs> 비닐보다는 저는 종이를 사용하셨으면 좋겠는데 어, 하나는 그냥 종이 호일이에요.
어,
그리고 베이킹 하시는 분들은 이거 말고 유산지인가?
음, 어. 네.
네, 그런 거 많으시니까 없으신 분들은 이런 그냥 종이 호일을 쓰셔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따 한번 샘플을 보여드릴게요.
되고.
그냥 돌돌돌 마르면 얘는 리본도 필요 없고, 또 하나는 종인데 요것도 일반 봉투를 사용하시는 게 초보자분들은 제일 쉬우실 거예요.
음,
사실 이런 걸 손으로 만진다는 게 좀 부담되시잖아요. 봉투가 너무 예쁘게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런 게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은 뭐 스티커로 딱 붙이시잖아요.
음,
가장 간편하고, 조금 모양을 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좀 백 형태로 잡아봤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비닐 포장인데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리본으로 포인트를 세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뭘로 할까요?
비닐.
비닐. 비닐, 네. <laughs> 비닐은 이것도 뭐 열 장, 스무 장에 천 원씩 오피피 봉투라고 해서 많이 팔아요. 많이 쓰시죠?
네.
<laughs> 그래서 여기다 그냥 바로 넣어도 되는데 먹을 거다 보니까는 저는 뭘 하나 싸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종이 호일을 한 번 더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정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되면 좀 볼륨이 있죠? 이쪽에다가 만큼 음, 잡아주는, 음. 원하시는 만큼 이 정도 딱 붙여주세요. 그래서 그냥 여기도 같이 붙여주시면 좋은데 일반 테이프를 쓰셔도 되고, 제가 쌌어요.
양면 테이프.
<laughs> 양면 테이프를 좀 쓰시면 훨씬 좋아요. 포장이 좀 고급스러워진다고 해야 되나?